샐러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
삼치 손질부터 굽는 법 알려주는 강레오 셰프.
삼치는 가시가 여기 있어요. 눈썹 뽑는 거 있지, 이거. 그리고 중간까지만 뼈가 있어서 특히 이제 뼈가 나오는 데가 여기 뼈를 다 빼야 돼. 칼집을 이렇게 내면 껍질이 바삭바삭해지고 맛있어져요. 이 정도?
소금, 후추 간 해줍니다.
한 10초만 잡아줘요. 하나, 둘, 셋. 평평하게 펴줘요. 열. 중간 불. 금방 이거 올라오잖아요, 옆으로. 그러니까 뒤집을 필요가 없어. 껍질 쪽으로 바닥을 놔도 이렇게 노릇노릇해지고. 뒤집으면 안 돼. 절대. 뒤집는 순간 끝. 그냥 냅두면 알아서 익어요. 다 익었잖아, 이만큼. 밑에 한번 보여줄까? 노릇노릇.
먹고 싶은 샐러드를 준비해줍니다.
여기까지 익은 거야, 지금. 요만큼 남은 거야, 지금. 기름을 부어주면.
아,
이제 다 익었으니까. 자글자글자글자글. 다른 샐러드 같이 이렇게 막 들어오면 그때그때 맛이 다 달라져.